깊은 절망에 수렁 가운데 주님께 닿을 수 없던 우리 어둠 밤중에 하늘을 향해 주의 이름 나 부를 때 어둠을 뚫고 오신 주 사랑 나의 절망 거두셨네. 주님의 공로 다 이루셨네. 주 예수 나의 산. 다시 한번 깊은 절망의 수렁 가운데, 깊은 절망의 수렁 가운데 주님께 닿을 수 없던 우리 어둠 밤중에 하늘을 향해 주의 이름 나 그 누가 주의 자비를 알아, 그 누가 주의 자비 다하라. 한없는 은혜 측량할까. 영광을 떠나 이 땅에 오신 죄가 되신 그 주 예수, 주의 십자가 내게 말하네. 영원히 난 용납됐네. 아름다우신 왕 나는 주의 것 그리스도 나의 산소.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또다. 주 예수 나의 산소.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또다. 주 예수 나의 산소. 언약된 아침, 언약된 아침 장사된 몸에 부활의 호흡 시작됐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 선포 사망이 무너졌고 이제 사망은, 이제 사망은 무덤이 더는 우리를 주장할 수 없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 포로 사망이 무너졌고 주 예수 승리하셨네. 주 예수 승리하셔. 주 예수 승리하셨네. 주 예수 승리하셔. 주 예수 승리하셨네. 주 예수 승리하셔. 주 예수 승리하셨네. 주 예수 승리하셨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또다. 주 예수 나의 산소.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또다. 주 예수 나의 산소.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주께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리스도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예수님 예수님 나의 산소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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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예수 예수님 나의 산소망, 예수님 나의 산소망, 예수님 나의 산소망. 예수만이 나의 산소망이 되십니다. 우리 가정의 소망은 예수만이 소망이 되십니다. 우리 일터와 사업체의 소망은 예수만이 소망이 되십니다. 우리 자녀의 소망은 예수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가정의 소망은 예수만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는 생명의 원천 되십니다. 예수가 있는 자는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힘들고 지치고 막혀있다 할지라도 예수와 동행하는 자는 다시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다시 치유하게 됩니다. 다시 회복됩니다. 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막힌 담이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자녀들을 괴롭히는 어둠의 영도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다운 나의 소망이 되십니다. 소망 되신 예수님, 우리 가정에 오시옵소서. 성도들 모든 가정마다 임재하여 주옵소서. 성도들 모든 가정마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기도 제목 가운데 역사하여 주사 자녀들의 미래가 열려지게 하여 주옵시며 사업의 문도 열려지게 하여 주옵시고 질병의 문제도 치유하여 주옵소서. 화목되게 하시며 사랑하게 하시며 용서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어둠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어둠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어둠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다시 살아날지어다. 다시 살아날지어다. 다시 살아날지어다.
이제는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독생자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우리에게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교통 인도하시고 다시 살리시며 치유하시며 회복시키시는 성령님의 교통하심의 은혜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고백하는 믿음의 권속들 머리 위에와 사랑하는 자녀들 머리 위에와 모든 일터와 사업장과 하는 모든 일들 위에와 저 멀리 타국에 있는 선교지와 선교사들 머리 위에와 이 땅에 힘들어하고 신음하고 있는 많은 미자립교회 목회자와 목사님들 머리 위에와 50년 희년을 맞아 놀라운 부흥의 역사와 회복과 치유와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나타날 미아교회 위에, 하나밖에 없는 나의 조국 대한민국 위에 이제로부터 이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